지금까지 제 삶은 태수미 변호사와 아무런 상관도 없었는데 갑자기 왜 제가 숨어야 하고 미국으로 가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태수미가 장관이 되는 걸 막으려는 한바다의 대표는 인사청문회 직전에 우영우가 태수미의 혼외자란 사실을 밝히려 한다.
한선영 대표가 태수미 인사청문회 직전에 언론에다 밝힐 생각인가 봐. 세상의 관심이 영우도한테도 쏠리겠지.
우영우의 존재를 알고 영우 아빠를 찾아온 태수미.
영우가 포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여길 찾.
미국 보스턴에 태산 해외 사무소가 있어. 영우랑 가.
영우 한바다 다녀. 태산 변호사도 아닌데 어딜 가라 말아야.
한선영이랑 짰어?
둘이 짜긴 뭘 짜. 영우가 뛰어나니까 한바다에서 데려간 거지.
그래, 뛰어나더라, 영우. 뛰어나니까 제안하는 거야. 국제 변호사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
법무부 장관 되시는 길에 방해될까 영우를 멀리 치우는 건 아니고.
영우 자폐가 있던데.
그동안 코빼기 한번 안 내밀고 이기적으로 살더니 자수마 너 참, 나 짝 두껍다.
영우 앞세워서 나한테 뭐 복수라도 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 선배 나한테 돈 뜯어내고 싶어서 이러는 거야?
야! 너 나가!
이제 조금 있으면 태수미 인사청문회 시작이잖아. 터뜨리려면 지금 해야 돼. 태수미가 반격하지 못하는 동안 여론을 조성할 시간이 생기니까. 내가 정의일보 기자한테 얘기할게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